안녕하세요. 재테크 전문 RICO입니다. 오늘은 20대 사회 초년생들이 알아야 할 재테크 상식 5가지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. 첫째로 예산관리가 중요합니다. 월급의 50%를 생활비로, 30%를 저축으로, 20%를 유흥비용 등에 사용하는 50-30-20 규칙을 지켜보세요. 둘째, 이자와 복리 효과에 대해 알고 계세요. 이자는 돈을 빌렸을 때 내야 하는 비용이고 복리 효과는 이자가 이자를 낳는 것을 말합니다. 적절한 투자로 복리 효과를 활용해보세요. 셋째, 적절한 보험에 가입해야 합니다. 건강보험과 자동차 보험 등 필요한 보험에 가입하여 긴급 상황에 대비해야 합니다. 넷째, 비상금을 마련해야 합니다. 급격한 변화에 대비해 적절한 금액의 비상금을 마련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. 다섯째, 재테크 지식을 습득해야 합니다. 주식, 부동산, 펀드 등 다양한 투자 방법에 대해 공부하고 적기에 적절한 투자를 통해 재산을 늘려보세요. 이렇게 20대 사회 초년생들이 알아야 할 재테크 상식 5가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지금부터라도 준비하여 더 안정적인 미래를 만들어 나가봅시다. 감사합니다.